동행 새벽 기도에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기도 동행자 장여식 장로
김원수 권사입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멋진 날 되시길 기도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살아계셔서 늘 우리 삶에 또 우리의 모든 전반에서 역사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가 시작됩니다. 주님, 정말로 반복되는 일상이라기보다는 온전히 정말로 주님께서 주신 축복의 날임을 우리가 늘 깨닫고, 특별히 하나님 이십삼 다시 이 차 동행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문을 열 수 있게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예배, 이 예배 모든 주인 되신 주님께 이 예배의 모든 것을 올려드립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가나안 여인은 이 첫 번째, 신분의 경계를 넘어오지 못하는 주변인입니다. 둘째, 자녀의 아픔을 안고 기도하다가 가슴 한켠에 큰 멍이 들었습니다. 셋째, 현실의 문제가 영적인 장애가 되지 않기를 갈급하며 목마른 구도자입니다. 이번 동행 새벽 기도에 우리 공동체 안 어딘가에 있는 이 가나안 여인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이 동행 새벽 기도에 나눌 찬양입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이 찬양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처음부터 한번 다시 찬양드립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갈릴리에 모일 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세겔 받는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희 선생은 반세겔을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시몬아, 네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아들들은 세를 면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 한 세겔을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복된 우리 새벽 예배 모이신 우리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담임 목사님께서는 장례로 슬픔을 당한 가정에 천국 환송 예배로 지금 동행하고 계십니다. 이 위로와 평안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과 함께하는 복된 월요일 시작합니다. 오늘도 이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저 여러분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오늘 묵상 본문은 마태복음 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이 마태복음 십칠 장 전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자신의 메시아직과 또 메시아로서 구속 사역을 성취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수난에 대하여 비로소 밝힘으로써 공생애의 일대 전환이 이루어진 시기에 즈음한 기사가 바로 마태복음 십칠 장의 말씀입니다. 앞서 마태복음 십칠 장 상반절에서 예수님이 변화산 위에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이 놀라운 경험을 하시는 동안 산 아래에서는 이 제자들이, 나머지 제자들이 너무나도 이 곤란한 일을 겪고 있었는데요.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시자 한 사람이 아들을 데리고 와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아멘. 한 사람이 수시로 일어나는 간질 발작으로 이 아들의 생명이 위험해서 제자들에게 고쳐달라라고 해서 이제 아이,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이 제자들이 고치지 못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은 십칠 절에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에게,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라고 꾸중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무리와 큰 차이가 없는 믿음 없던 상태였던 것이, 상태였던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있을 시간이 지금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이 믿음 없는 제자들을 마냥 기다려줄 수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꾸중하시고 아이를 직접 고쳐주셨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제자들이 아니라 귀신을 꾸짖습니다. 십팔 절에요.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이의 아버지는 육체적인 질병으로 이 아이가 심히 고생한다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귀신이 이 아이를 괴롭혔던 영적인 문제였던 것이죠. 이 예수님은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셔서 아이를 말끔하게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아이를 고쳐주시고 아버지가, 아버지와 아들이 떠나자 제자들이 이제 조용히 예수님께 나와 묻기 시작합니다. 십구 절에요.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라고 묻기 시작합니다. 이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 고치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앞선 이제 너무나도 잘 아는 구절, 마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나온 구절이죠. 이 말씀을 한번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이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받은 능력을 사용하여 전도 여행까지 다녀왔습니다. 전에는 병도 고치고 또 귀신도 쫓아냈어요. 그런데 왜 오늘 이 왜 아들을 이제 간질로 괴롭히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을까요? 우리가 의문점을 가질 수 있겠죠. 그 이유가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함께 등장했었는데요. 이 이십 절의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네, 여러분, 예수님의 대답은 너무나도 간결했어요. 누구의 믿음이 적기 때문에요? 제자들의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작기 때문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미-, 적은 믿음이 작아도 너무나도 지금 작았던 문제였죠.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산이 옮겨진다고 했으니 이 반대로 무슨 말이겠습니까? 제자들에게는 이 겨자씨 한 알 크기의 믿음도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보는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씨앗이 바로 이 겨자씨입니다. 겨자씨 한 알만큼만한 믿음, 이 믿음이 지금 제자들에게 없었다는 것이죠. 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한의 이 믿음이란 바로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 소망을 가지는 믿음을 가리킵니다. 이것이 바로 겨자씨만큼의 믿음이지요. 이 믿음이 여기 모이신 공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진실되게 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오늘 본문에서 나온 제자들은 때와 상황에 따라 믿음이 흔들렸습니다. 이 본문 속에서도 제자들이 간질발작 걸린 이 아들을 치유하지 못했고 도리어 왜 우리는 고치지 못했습니까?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 질문에 예수님께서는 너희의 믿음이 적은 연고다 라고 대답하셨죠. 자, 그러면 우리는 더 들어가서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왜 제자들이 이렇게 실패했겠습니까?
첫 번째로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이 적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말 그대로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제 삼 년 동안이나 따라다녔고 뭐 여러 이적도 보았고요. 더욱이 예수님께 직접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받았어요. 그런데 왜 이 병 고치는, 이 간질발작 병 고치는 일조차 제자들이 하지 못했을까? 왜냐하면 제자들은 믿음이 적었기 때문입니다. 이 기독교란, 기독교란 경험과 지식 그리고 노하우만 가지고 될 수 있는 종교가 아니죠. 이 모든 것도 당연히 이제 중요하게, 노하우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이십 절에 너희가 만일 믿음이 한 겨자씨만큼만 있었다면 못할 것이 없으리라 라고 책망하셨죠. 우리가 이제 제자들에게도 우리가 베드로의 믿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베드로도 믿음이 너무나도 적었을 때는 이 조그마한 여자아이 앞에서도 예수님을 부인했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에 성령을 충만하게 받고 믿음이 담대했었을 때는 어떠한 위험 앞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가 있었죠. 주님은 이 믿음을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에게도 바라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실패한 이유 첫 번째는 바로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실패한 이유 두 번째는 따라하겠습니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기사가 적혀 있는 곳이 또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에 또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 제자들이 간질발작 걸린 아이를 고치지 못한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요즘 유튜브나 또 미디어 매체가 발전하면서 정말로 정말로 훌륭한 또 신앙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접해 듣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 모두는 바로 기도를 쉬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영혼의 호흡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기도를 쉬는 것은 무엇이 죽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우리의 영혼이 숨을 쉬지 못해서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 깨달음으로 우리가 늘 기도에 목숨을 걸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번 동행 특별 동행 새벽 기도의 주제가 뭔지 아십니까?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기억하고 계시죠? 자, 시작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동행인물 가나안 여인입니다. 이번 주제는 가나안 여인이라는 주제로 함께 새벽 기도회를 이끌어 나갑니다. 이 마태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가나안 여인은 수로보니게 족속으로, 특히 구약 성경에서 가나안 사람은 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공존할 수 없는, 반드시 진멸시켜야 할 이 족속이었습니다. 게다가 이 여인에게는 이 귀신 들린 딸까지 있었어요. 이 아무리 생각해도 유대인들이 도무지 가까이 할 수 없는 부정한 사람이자 또 저주받은 이방인이었죠. 그 여인이 예수님께서 지역에 오셨다는 소문을 듣고 아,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도움을 청합니다. 놀랍게도 이 물음에 예수님은 이 외침에 아무 대꾸도 하지 않으셨죠. 심지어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너무나도 매정하게 말씀하셨죠. 그래도 여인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라고 이 여인은 간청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라고 너무나도 모멸감을 느낄 말씀을 던집니다. 그러나 이제 뭐, 뭐 물러설 것이 없는 여인은 또 뭐라고 대답합니까? 주여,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이 여인의 이 결정적인 한마디에 예수님께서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인의 결정적인 한마디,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으로나마, 하나님으로부터 작게나마 은혜를 입을 수 있다면 주님의 개, 주인의 개가 되어도 좋다라는 말씀이죠. 이 가나안 여인에게는 자신이 어떠한 취급을 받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만이 간절했어요. 왜요? 하나님 외에는 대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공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이번 동행 특별 새벽기도회, 이 새벽기도회 또 가나안 여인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하는 새벽기도회를 통해서 내 안에 그리고 우리 공동체 안에 이 가나안 여인을 찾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의 실패 원인은 두 가지였습니다. 적은 믿음과 기도하지 않았음이었죠. 이 실패의 원인, 이 교훈을 오늘 우리도 너무나도 겸허하게 묵상하고 생각하기를 소망합니다. 뭐 우리가 여러분들 거의 다 이제 세상의 직업이 있으시죠. 세상의 직업과 일에는 어, 휴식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뭐 우리 주말에 또 다 쉬시겠죠. 그러나 믿음에는 휴식이 없습니다. 왜죠? 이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긍휼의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믿음의 쉼이, 믿음의 휴식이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잠언 이십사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처럼 좀 더 자자, 졸자, 누워있자 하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곤핍이 군사같이 이른다라는 말씀이 분명히 등장하고 있죠. 여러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믿음을 다시 한번 깨워야 되겠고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는다라는 이 가나안 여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이 새롭게 시작하는 첫 주, 첫날, 그리고 첫 동행 새벽기도회 첫날에 주님을 계속 의지하며 또 이 살아있는 믿음, 우리 안에 그 가나안 여인을, 우리 공동체 안에 가나안 여인을 깨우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죄인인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녀에게 주신 능력을 기억하겠습니다. 저희의 믿음은 너무나도 작습니다만 하나님의 능력을 크시니 참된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로는 말씀 안에서 살아있는 믿음을 늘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제자들의 책망당한 이유, 믿음이 적었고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와 같이 책망당하지 않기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늘 주님 앞에 살아 숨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안에 가나안 여인, 우리 공동체 안에 있는 가나안 여인을 하나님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아니면 안 됐던, 주님이 유일했었던, 주님이 아니면 대안이 없었던 이 가나안 여인의 신앙, 우리도 늘 바라보며 닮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나눴던 찬양 나의 안에 거하라 한번 다시 한번 찬양 드릴 텐데요. 주님께서는 우리 여러분들에게 믿음이 없음을, 또 믿음이 적음을 너무나도 또 한탄해 하시며 또 곤란해 하십니다. 그 주님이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죠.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다. 이 찬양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한 다시 한번 이 찬양을 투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합니다. 나의 안에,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다시 한번 처음부터 찬양 드릴 때 가슴에 손을 얹고 찬양합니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우리 그 주님의 음성을 기대하며 찬양합시다. 내가 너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한 번 더 주님께 찬양 올려드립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그렇습니다. 이 시간 함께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또 함께 기도하길 소망하는데요. 주님, 첫 번째로는 우리가 말씀 안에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제자들의 믿음을 보면서 주님과 함께 있었음에도 너무나도 적어, 적은 믿음, 그 적은 믿음의 이유는 한, 기도하지 않았음을 우리가 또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러한 제자들의 과오를 하나님 범하지 않고 우리도 정말로 주님 안에서 살아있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 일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안에서 살아있는 믿음을 우리가 정말로 복되게 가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첫 번째 기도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안에 가나안 여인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동행 새벽 기도회 주제인 가나안 여인, 한 주 계속해서 이 가나안 여인의 신앙을 함께 말씀을 통해서 찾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정말로 가나안 여인을 찾고 정말 주님 아니면 안 됐던 첫 신앙의 그 가나안 여인을 우리도 찾아 숨 쉴 수 있어 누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로는 공군의 안전을 또 기억하여 주시고 지키시고 또 오늘의 임무 완수 가운데 함께 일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내용 놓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